네, 안녕하세요. 사방넷 교육 담당자입니다. 오늘 교육 내용은 사방넷 상품 교육입니다. 입점하고 계시는 쇼핑몰의 계정 정보를 사방넷에 입력하신 다음 상품을 등록해 주시고 등록해 주신 상품을 다른 쇼핑몰에 전송하는 과정까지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사방넷 처음 로그인 하시게 되면 지금 이 화면이 조회가 되실 텐데, 보고 계시는 이 화면에서 프로그램 사용에 관한 도움말 보고 싶으신 경우에 오른쪽 상단에 사용 설명서 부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사방넷 내에 있는 메뉴별 기능 안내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직무별 활용 코스라고 해서 상품관리, 주문관리, 씨에스관리, 재고관리 각 직무별로 활용하실 수 있는 매뉴얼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매뉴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교육 내용 같은 경우에는 상품관리 담당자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사방넷에 상품 정보를 등록을 해주시고 쇼핑몰에 전송하신 다음 전송한 상품에 대해서 다시 이제 수정하는 과정까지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교육이 종료된 다음에 이 매뉴얼 부분 참고해 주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다시 프로그램으로 이동해서 제일 처음 진행해 주실 작업은 입점하고 계시는 쇼핑몰의 계정 정보를 사방넷에 입력해 주시는 겁니다. 계정 관리에 쇼핑몰 관리 국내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 입점하고 계시는 쇼핑몰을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검색하신 다음 아이디 세팅 밑에 있는 이 셋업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스마트 스토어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세팅 버튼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필독사항 부분이 조회가 되실 텐데 쇼핑몰마다 이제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실 때 필수 입력 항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필독사항 부분을 참고하셔서 하단에 쇼핑몰 로그인 정보 부분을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판매자 페이지 같이 보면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스토어 관리에 에이피아이 관리 메뉴로 이동을 해주시고 쇼핑몰 아이디 부분에는 이 에이피아이 연동용 판매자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패스워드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 하셨을 때 입력하셨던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고 스마트 스토어 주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정보 관리 메뉴로 이동하신 다음에 스토어 유알엘 밑에 있는 이 주소 복사하신 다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 여부, 사용에 체크해 주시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값들은 필수 입력 항목이기 때문에 모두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기재해 주신 다음에 위 내용을 확인함에 체크를 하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계정 정보가 저장되게 됩니다. 만약 쇼핑몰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계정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이용 중이시라면 신규 등록 버튼 클릭하셔서 계정 추가도 가능합니다. 저장 버튼까지 누르셨다면 사방넷에 해당 쇼핑몰의 계정 정보가 등록이 되신 겁니다. 계정 정보를 사방넷에 등록해 주셨다면 이번에는 상품을 사방넷에 등록해 보실 텐데 사방넷에 이제 관리의 기준이 되는 마스터 상품을 등록하시게 되면 여러 쇼핑몰에 상품을 전송을 하실 수도 있고 상품을 수정하는 이제 관리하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사방넷의 마스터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안내해드릴 방법은 쇼핑몰에 있는 상품을 가지고 와서 사방넷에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상품 관리에 사방넷 상품 수집 매핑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 쇼핑몰 선택에서 조회가 되고 있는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 스마트스토어, 쿠팡, 카페이십사만 이 기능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쇼핑몰 선택해 주시고 계정 선택해 주신 다음에 상품을 등록해 놓으신 기간을 확인하신 후에 기간을 설정해 주시고 쇼핑몰 상품 수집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신 상품을 사방넷으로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수집된 상품은 하단에서 확인 가능하시고 임시로 이제 임시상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품을 체크하신 후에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버튼을 클릭을 해주셔야 이 상품이 사방넷에 등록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상품을 대량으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방넷 상품 대량 등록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 이 대량 등록 메뉴에서도 엑셀 자료 선택에서 조회가 되고 있는 이 쇼핑몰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쇼핑몰 admin에 접속하신 다음에 상품 엑셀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해당하는 쇼핑몰 선택하신 다음 엑셀 파일을 가공하지 않고 바로 업로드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엑셀 자료 선택에서 조회가 되지 않는 쇼핑몰이라면 등록 옆에 있는 이 샘플 파일을 이용하셔서 샘플 파일 내에 상품 정보를 기입해 주시고 엑셀 자료 선택에서는 사방넷 대량 등록 기본 양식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작업해 주신 엑셀 파일 업로드 진행해 주시고 저장 버튼 클릭해 주시면 업로드가 되실 거고, 업로드된 상품은 임시상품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사방넷 임시상품 관리 메뉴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등록해 주신 상품 확인하신 후에 상품을 체크해 주시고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지 이 상품이 사방넷에 등록되게 됩니다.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선택 상품 등록 확정 매핑 버튼이 보이실 텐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방넷의 상품을 등록함과 동시에 매핑 이력까지 같이 만들어주고 싶은 경우 이 버튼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매핑에 관한 내용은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방법은 사방넷 상품 신규 등록 메뉴를 이용하셔서 상품을 하나씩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상품 정보를 이제 바로 입력하는 형태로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부분들은 필수 입력 항목이기 때문에 모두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
상품명 입력해 주시고 상품 구분 선택해 주시고 제조사, 원산지 입력해 줍니다. 상품 상태 선택해 주시고 배송비 구분, 세금 구분도 선택을 해줍니다. 원가, 판매가, 태그가도 입력을 해줍니다. 속성 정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 상품을 쇼핑몰에 등록하려고 하셨을 때 지금처럼 미등록된 상태에서는 속성 정보가 없다고 상품이 등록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속성 정보도 따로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속성 등록 수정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고 분류 선택해 주신 다음 각 정보고시 항목에 맞는 내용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상세 설명 참조로 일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품 정보를 입력해 보실 텐데 옵션이 없는 단품인 경우에는 옵션 없음에 그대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옵션이 있는 상품의 경우에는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옵션 정보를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대표 이미지도 선택을 해줍니다. 상품의 상세 설명도 입력을 해줍니다. 필수 입력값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서 상품을 저장해줍니다. 사방넷에 상품이 등록되신 거고 등록된 상품은 사방넷 상품 조회 수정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등록, 등록된 상품이 확인이 되실 거고 사방넷에 상품을 등록하시게 되면은 등록하는 상품이 자동으로 이 품번 코드라는 게 발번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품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에 대한 코드 번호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상품 등록이 완료가 되셨다면 그 다음에는 부가 정보와 카테고리 정보를 입력할 차례입니다. 쇼핑몰 관리에 쇼핑몰 부가정보 메뉴 입력하셔, 부가정보 메뉴 클릭하셔서 상품의 배송비 정책이나 판매 정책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쇼핑몰 선택해주시고 신규 등록 버튼 클릭하시게 되면은 부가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는 이제 창이 조회가 되실 텐데, 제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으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목 입력해주시고 카테고리 정보도 입력을 해주실 수 있는데, 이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고 계시는 카테고리가 많은 경우에는 부가정보 내에서 설정하시는 게 아니라 쇼핑몰 카, 쇼핑몰 카테고리 메뉴 이용하셔서 카테고리만 이제 따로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여러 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쇼핑몰 카테고리 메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미성년자 구매 확인해 주시고 에이에스 정보도 입력을 해줍니다. 배송 속성, 배송 방법 확인해 주시고 묶음 배송 설정, 상품별 배송비 설정도 확인을 해줍니다. 반품, 교환, 배송 정보도 입력을 해주시고 반품 배송비와 교환 배송비, 출고지, 반품지 각각 선택을 해줍니다. 이 부가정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해당 쇼핑몰에서 상품을 등록하실 때 이제 꼭 입력하셔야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장하시게 되면 입력해 놓으신 부가정보가 부가정보 코드로 이제 생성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어서 카테고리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쇼핑몰 카테고리 메뉴 이용하시면 되고, 쇼핑몰 선택하신 다음 신규 등록 버튼 클릭해 주시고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해 주시고 사용 중, 사용 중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카테고리가 저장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배송비 정책이나 판매 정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변경될 일이 없기 때문에 동일한 부가정보를 입력하시는 경우라면은 부가정보 등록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는 카테고리를 이제 쇼핑몰 카테고리 메뉴에 각각 등록하신 다음에 나중에 상품 등록하실 때는 부가정보와 카테고리를 조합하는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입력이 되셨다면 이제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하실 준비가 완료가 된 거기 때문에 쇼핑몰에 상품 등록을 해보실 텐데, 등록하시기 전에 쇼핑몰과 사방넷과 연동하는 작업을 진행하시기 위해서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먼저 설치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보고 계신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사방넷 아이콘 조회가 되실 텐데, 클릭하신 다음에 클라이언트 설치 버튼을 눌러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 이 번에 있는 설치 안내 확인해 주시고 클라이언트 다운로드 버튼 클릭하셔서 프로그램 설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연동하는 작업을 위해서는 꼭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설치해 주시고, 만약에 정상적으로 설치가 안 되시는 경우에는 교육이 종료된 다음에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게 되면 관련된 내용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가 되셨다면 쇼핑몰 상품 등록 메뉴 이용하셔서 상품을 쇼핑몰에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등록하실 상품을 선택을 해주시고 쇼핑몰 선택하신 다음 상품 등록 송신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 선택해 주시고 부가 정보와 카테고리를 각각 선택해 줍니다. 즉시 송신 버튼 눌러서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셨다면 지금처럼 이제 등록 송신하는 이 창이 조회가 되실 거고, 상품이 송신 완료된 내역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쇼핑몰에 상품이 등록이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사방넷을 통해 송신한 상품이 해당 쇼핑몰에 잘 전송이 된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상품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방넷 내에서 상품에 대한 정보를 수정하고 싶은 경우에는 사방넷 상품 조회 수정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수정할 상품의 품번관리 밑에 있는 수정 버튼을 클릭해 주셔도 되고 품번 코드 부분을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상품명 그리고 판매가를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나 상세 설명 정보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수정해 주신 다음 저장 버튼을 클릭하셔서 저장해 주시면 되고, 다시 조회했을 때 수정된 내용으로 조회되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품을 하나씩 수정하실 때에는 사방넷 상품 조회 수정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되지만, 이 작업을 대량으로 진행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사방넷 상품 대량 수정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에 전체 체크해 주시고 수정 파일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엑셀 파일 내에서 상품 정보 수정해 주시고 대량 수정 버튼 클릭하셔서 수정하신 엑셀 파일을 이제 업로드하는 형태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품에 대한 정보, 옵션에 대한 정보도 대량으로 수정 가능하신데 이 경우에는 사방넷 단품 대량 수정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대량 수정 메뉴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엑셀 파일 이용하셔서 대량으로 수정 가능하시고 상품에 체크해 주신 다음에 수정 파일 클릭해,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엑셀 파일 내에서 정보 수정해 주시고 대량 수정 버튼 클릭하는 방법으로 상품 정보를 대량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사방넷 내에서 수정한 정보를 다시 이제 쇼핑몰에 반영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쇼핑몰 관리에 쇼핑몰 상품 수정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수정 송신한 상품이 조회가 되실 거고 지금 보시면 선택사항 삼 번에 판매가, 상품명이 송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송신 성공했던 상품명과 판매가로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상품으로 변경해 주시고 다시 조회하시게 되면은 수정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 상품에 체크해 주신 다음에 상품 수정 송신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제가 변경했던 상품명이나 판매가, 카테고리, 상세 설명, 이미지 등에 대한 정보는 일반 항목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일반 항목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상품의 판매 상태를 수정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 번에 있는 상품, 상, 상품 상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에 대한 부분이 수정이 되신 경우에는 삼 번에 있는 옵션 재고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품명, 판매가 선택한 다음 즉시 송신 버튼을 눌러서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수정 송신 완료된 게 확인이 되실 거고 다시 이제 쇼핑몰에서 반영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수정한 상품명, 판매가가 잘 반영이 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쇼핑몰 상품 수정 메뉴 오른편 보시게 되면은 이 쇼핑몰 특이사항이라는 버튼이 확인이 되실 텐데 클릭하시게 되면 계정 정보를 입력해 주신 쇼핑몰 정보가 왼쪽에서 확인이 되실 거고, 각 쇼핑몰마다 상품을 등록하신다거나 수정 송신을 진행하실 때에 주의사항과 해당하는 조건, 수정 조건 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나중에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사방넷을 통해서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하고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봐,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먼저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셨던 상품을 사방넷을 통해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먼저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셨던 상품이기 때문에 사방넷 상품과 연결하는, 매핑하는 작업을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품번 코드 매핑 관리 메뉴 이용해 주시면 되고, 신규 등록 버튼 클릭하신 다음 이 매핑 등록이라는 창이 조회가 되면 쇼핑몰 선택해 주시고 쇼핑몰 계정 선택해 주시고, 이 쇼핑몰 상품 코드는 쇼핑몰에 있는 상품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품번 코드 매핑 관리 메뉴 오른편에 있는 쇼핑몰 특이사항 클릭하시게 되면 쇼핑몰마다 상품 코드로 이용하는 부분에 대해 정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하셔서 상품 코드 부분 입력해 주시고, 품번 코드 같은 경우에는 해당 쇼핑몰 상품과 연결해 주실 사방넷 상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보 선택해 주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부가 정보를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먼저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셨던 상품이기 때문에 해당 쇼핑몰에서 등록해 주셨던 상품의 판매 정책에 관한 부분과 사방넷 내에 있는 쇼핑몰 부가 정보에서 입력해 주신 내용이 두 개가 이제 동일한지 먼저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신규 등록 버튼 통해서 이 매핑 작업을 하나씩 등록하셨다면은 샘플 파일 이용하셔서 이 샘플 파일 내에 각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고 대량 등록 수정 버튼을 클릭하셔서 엑셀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으로 매핑 이력도 대량으로 등록 가능합니다. 매핑 이력을 만들어 주셨다면 쇼핑몰 상품 수정 메뉴로 다시 이동을 해주시고 일자의 송신일이 아닌 매핑 등록일로 변경을 해주시고 다시 조회하시게 되면 매핑 이력을 만들어준 상품이 조회가 되실 거고, 상품을 클릭하신 다음 상품 수정 송신 버튼 클릭하셔서 수정 송신을 진행해 주시게 되면 지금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사방넷을 통해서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한 경우가 아니지만 매핑 이력을 만들어 줌으로써 사방넷을 통해 해당 상품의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네, 여기까지 사방넷 상품 교육이었습니다.